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할로윈이거든요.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자주 소개를 해드렸던 이 장난감도 할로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미니언즈 할로윈 랜덤박스. 랜덤박스고요. 여기에는 이제 다양한 미니언들이 존재를 하는데, 랜덤박스는 또 시크릿 나오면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여기 시크릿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크릿은 유령, 심지어 야광인가봐. 이거 뽑으면은 이제 됩니다. 자, 그럼 오늘 박스 열어가지고 어떤 미니언즈 친구들 나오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섯 박스이고요. 야, 또 할로윈 하면 호박 아니겠습니까? 호박 귀신. 그 다음에 얘는 마녀인가? 유령도 있고 드라큘라. 어, 얘랑 얘는 잘 모르겠네. 쭉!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거든요. 그 카드를 뽑으면 어떤 애가, 어떤 미니언즈가 나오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과연 카드 먼저 하나, 둘, 셋! 통에다가 얼굴, 바지, 발. 짜잔. 여기에 사탕이 들어있는 호박 바구니. 짜잔. 들 수 있고, 뭐요? 와, <laughs> 해골 마스크. 해골 가면 쓸 수가 있습니다. 어, 너무 이쁜데 이거? 떡떡 사탕 받으러 왔습니다. 해골 마스크를 쓰고 있고, 이 해골 마스크는 탈부착입니다. 와, 오. 어떤 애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여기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씌우고 눈을 입히네. 오, 유령밥입니다. 사탕이 들어있습니다. 오. 유령밥입니다. 이 안경, 고글까지 있는 게 시크릿인 거야. 아, 그게 좀 아쉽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뭐야, 셋! 마녀! 위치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코, 코 보세요, 이거.
모자, 위치 모자. 거기에다가 위치가 마법의 사탕 약물을 만들고 있는 마법 항아리, 마법 냄비까지. 마녀입니다, 마녀. 와, 이거 아니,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코도 탈부착이고 이 모자도 탈부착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 이 사탕들로 마녀의 스프를 제작하는 위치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자도 빼줄 수가 있고 얘도 탈부착. 이번에는 시크릿 한번 셋! 와, 펌킨 미니언! 대박! 와, 호박 보세요. 짜잔, 펌킨 스튜어트. 여기 지금 거치대가 있어가지고 여기 호박에다가 거치를, 와, 대박. 여기 펌킨 뚜껑까지 딱 있어가지고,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펌킨 속에 들어가 있는 스튜어트. 야, 이게 이렇게 미니언즈가 빠지고요. 미니언즈를 안에 넣어서 이렇게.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이 블로키가 중국에서 만들고 있는 중국 브랜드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작품이 아니고 정식으로 라이센스를 받아가지고 만들어진 정품 피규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미니언즈 이런 데서 퀄리티 안 좋으면 또 라이센스 안 주지 않겠습니까? 야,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와! 이거 뭔지 아시겠나요? <laughs> 와, 뭔가 바나나 빵 같이 생겼는데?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여기에다가 이제 옷을 이렇게, 여기에 사탕 지팡이까지. 잠깐만, 뭐야, 이 앞에 교정기 빠졌어. 뱀파이어. 와, 머리가 엄청 큽니다. 얘 대왕 헤드. 얘는 지금 사탕을 들고 있는데 이 사탕이 겁나 찐득찐득한 걸 먹었나봐. 이 교정기가 다 빠졌습니다. 여기 보면. 실화입니까? 디테일 뭐요? 자, 마지막 뽑은 피규어. 야, 이건 뭡니까? 이게 가면이 벗겨진다는 거?
그리고 머플러. 네. 오케이. 마지막 박스 제발. 혹시 모릅니다, 나올지도. 지금 안 나온 게, 아, 이거 이거 안 나왔거든요. 이거 호스글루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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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데? 일단 이 미니언즈 전부 다 눈알 돌아가고요. 그리고 퀄리티가 디테일이 하나하나 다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머플러도 따로 별도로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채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가면! 가면을 딱 씌워주면 오, <laughs> 대박! 디테일. 짜잔! 이번 할로윈 기념으로 출시된 미니언! 미니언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퀄리티가 무시무시하고 너무 귀엽습니다.